근데 가인 씨는 어느 무대를 하나 솔직히 비교할 무대 없을 만큼 최고였고요. 임영웅 씨 무대는 제가 더 말할 수 있는 칭찬은 없는 것 같습니다.
영감이 떠올랐어요. 신곡 쟁탈전 특집입니다.
어? 아이, 내가 가지겠어.
곡을 좀 주는 본인만의 기준이 있습니까?
얼마나 좋은 음색을 가졌는지가 얼마나 노래를 소화를 잘하고 얼마나 음정 박자 리듬이 정확한지.
갑자기 손에서 땀이 나네. 나 너무 떨리는데 갑자기.
이 노래로 이겨서 오늘 신곡까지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늘 두 번째 곡 받고 싶습니다.
조영수 작곡가님, 제가 이기는 거 꼭 보여드리겠습니다.
승리도 잡고 신곡도 제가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
사랑한다는 그 말 할까 말까 망설이다 그 사람 영영 떠나요. 모조리 싹 다 갈아엎어주세요.
오늘도 이겨버리자.
아, 그것도 안 될 것 같습니다. 옆집 누나랍니다. 얼굴도 맵시도 착한.
돌아가면 안 돼요. 안 돼요. 멀어지면 안 돼요. 사랑이란 그 말은 못해도.
뺏기는 거 아니야? 우리 오늘 그럼 더 잘해야 돼.
굳은 비가 오면 와. 세상 가장 큰 그대 우산이 될게.
조영수의 마음을 사로잡은 오늘의 주인공 누굽니까?